어, 제가 일이 있어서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시골을 어, 못 왔어요. 어, 진짜 <laughs> 완전히 정글이 됐습니다. 정글 밭이. 아, 그래 지금 들어오는 길 이렇게 아 지금 풀이고, 어, 지금 호박 덩굴 주변을 어, 지금 다 호박을 덩굴을 일로절로 제끼면서 어, 오늘 여기 여기만 아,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호박밭을 어, 해서 어, 일도 좀 있고 해서 여러 가지로도 해서 한 달 가까이 못 왔어요. 아, 근데 진짜 풀이 너무 무식하게 커가지고 참 이거는 동영상 진짜 찍기도 미안하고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지나가는 동네 형님들한테 참 부끄럽습니다. 집에서 여기 밭 거리가 한 사십여 분, 한 사십 킬로미터 그 정도 돼요. 그래서 근무가 이제 교대 쪽 근무다 보니까 또 그렇게 또 쉽게 또 왔다 갔다 하기도 어, 형편이 그렇게 잘 안 되고, 어, 그래서 이번에 저번에 진딧물 어, 쪄먹는 호박이죠. 진딧물 약하고 한다고 하는데 진딧물 약도 못했어요. 근데 다른 집은 마을에서 잘 갖고 왔는데도 우리 호박보다도 더 짜고 참 이렇게 손을 못 댔는데도 어, 호박이 참 이렇게 커져가지고 호박한테 오히려 미안하네요. 참 사람이 어, 애도 호박이 조금만 더 크면 참 맛있죠. 어, 네. 좀만 더 크면 맛있는데 사람이 이런 식물한테 또 그런 마음이 들다니 참 입장 난처하네요. 아, 지금도 제가 좀 몸이 조금 안 좋은데 그냥 좀 무리했어요. 아, 와이프가 또 이쪽에 아, 그냥 가자고 하니까는 옥수수 또 몇 개 아, 또 심었어요. 참, 어, 이거는 이것도 이제 오이처럼 생겼지만 쪄먹는 호박인데 크면은 어, 거의 한 육십 센티미터. 수세미 아시죠? 수세미. 수세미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근데 수세미의 한 다섯 배 그 정도 크기 보시면 돼요. 어, 그래가지고 밭에 지금 여러가지 호박이 심었는데, 이게 찔쭉한 호박, 동그란 거 쪄먹는 거, 동그란 거 쪄먹는 호박, 달리기는 좀 다 많이 달렸어요. 호박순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, 어, 원래가 호박이 나오면은 가지가 짧아야 되는데 호박꽃이 이렇게 길어요. 저 아래까지 한 육십, 칠십 센티미터 되죠. 원래가 호박이 달리면은 밭에서 잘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 꼬다리에 바로 매달려야 되는데, 이런 식으로, 예, 저 안에도 저런 식으로 다 이렇게 바로 꼬다리에 매달려야 되는데, 이게 호박순이 너무 무성하다 보니까 호박꽃이 한 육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 그 정도, 어, 줄기를 형성해서 호박이 열려요. 참 신기하게. 어, 그래서 이 호박도 키우면서 옆에서 가지순도 좀 쳐주고, 어, 햇빛이 잘 받을 수 있도록 돌봐주고 해야 되는데, 너무 뭐 제가 멀리 있고 직장생활 또 몸이 안 좋아서 못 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아이고 참 이렇게 신경을 안 썼는데도 이렇게 달려주는 것만 해도 너무 고맙고 늘 자연이 그러네요. 옛날 같으면 와서 밭에 와서 일도 좀 하고 낚시도 좀 갔을 건데, 지금 낚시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낚시 안 간다고, 어? 낚싯대는 돈 주고 낚시 장비는 돈 주고 좋은 거 사놓고 뭐 집에서 뭐 받침틀로 사용하느냐고 뭐라고 하는데 <laughs> 아이고, 아, 사정이 그랬네 뭐 그래. 아, 참. 어쨌든 밭이 여기가 소똥을 엄청 줬어요. 소똥을 뭐 진짜 덤프트럭으로도 한 두 대 그 정도 줬더니 풀이든 뭐든 너무 막 자라가지고 오늘 나서다가 거의 뭐 허리춤까지 오는 거 다 이게 펴가지고 오늘 이렇게 정리했습니다.
아, 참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저의 몰골 한번 보시고 어, 마무리하는 걸로 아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아, 인사가 늦었습니다. 아, 밭에서 어, 이렇게 어, 오늘 땀 흘리면서 일하고, 아휴, 진짜 오늘 원래 오늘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어, 비가 안 와서 시골집 들어가기 전에, 비 오기 전에 미리 좀 일 좀 하고 들어가려고 어, 이렇게 어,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한 두서너 시간 후딱 지나간 것 같아요. 어, 뭐 날씨는 흐려서 다행히 일하는데 크게 뭐 덥진 않았는데, 에, 하여튼 날씨 덕분에 나름 일은 잘했어요. 어, 나중에 어, 애동호박 오늘 몇 개 따고 어, 순 망가진 거 몇 개 오늘 정리해서 어, 집에 와서 쪄먹으려고 그거 했는데, 어, 밭 오늘 좀 정리 좀 했으니까 나중에 애동호박 좀 달리고 나면 어, 시골, 어, 대전 집 주변에 사시는 분들 어, 맛보라고 뭐 가까이 있는 분은 한두 개씩 갖다 드리겠죠. <laughs> 아, 오늘 하여튼간 날 더운데 이렇게 또 하루를 보내면서 고생했고, 또 좀 이따 아, 어머님 어, 집에 가서, 여기서 한 집이 차로다가 한 삼 분 거리예요. 여기는 들깨 들깨 이렇게 또 쫙 심어서 야, 이렇게 해놨고요. 하여튼 오늘 어, 아, 영상은 어, 이렇게 촬영해서 어, 마무리합니다. 아, 구독자 여러분, 항상 여름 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, 하여튼간 어, 화나시, 화나시는 일 있으면 아, 수박이라도 하나 어, 사다 냉장고에 넣어 놓으셨다가 시원하게 수박 잡수시면서 어, 화날 때 열기도 좀 식히시고, 어, 그렇게 올여름 어, 슬기롭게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올 진짜 아, 유난히 더운 것 같아요. 사람을 은근히 괴롭히죠. 어, 구독자 여러분, 올여름 아, 건강하십시오. 화이팅! 어, 호박밭 정리하고 어, 순 망가져서 어, 거기서 순하게 좀, 좀 먹을 거 좀 따고, 어, 애동호박 저녁에 지져 먹을 거 어, 몇 개 따고, 어, 이렇게 오늘 어, 밭 어, 정리를 마무리했습니다. 어, 밭에서 일하고선 아, 더워서 갈증이 좀 났었는데 아, 와이프가 또 수박하고 어, 밀키스 이렇게 또 가져왔네요. 아유 참, 와이프 없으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. 어, 이따가 어, 수박 얘기 또 말씀드리겠지만, 아, 진짜 수박을 탁 이렇게 먹으니까 더위가 싹 가십니다. 음, 씨까지 씨까지 그냥 막 다 아, 씹어서 먹어요. 아유, 제가 손질하나 봐요. 소파리 새끼 저 손톱만한 거 있죠. 소파리가 막 저한테 달래 덤벼들어서 막 빨질 않나. 오늘 진짜 별난 날인 것 같습니다. 그놈의 소파리 진짜 시원해요. 아우, 아, 이제 사람 살 것 같아요. 아, 시원합니다. 음, 음.
살 것 같으면 가서 머리때나 그만 좀 하라고.
아우, 오늘 그냥 가자, 가서. 아, 야, 야, 구독자 여러분도 더운 여름, 아, 이렇게 시원하게 수박 자수 드시면서, 아, 시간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시골집에 아, 잠깐 들려서 어, 어머님 좀 뵙고 어, 지금 나와서 어, 벌 역사하는 거 어, 좀 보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저 정도면 벌이 어, 역사가 상당히 왕성한 거예요. 음, 이 토종벌이라 옆에서 잘못 어, 까불면 아, 이거는 덤벼서 쏴요. 저는 이제 빈통 바닥에 놨는데 젖었네요. 벌 들어오면 이제 이거 받으려고 준비해 놓은 건데, 아, 지금 벌이, 이 벌통이 커가지고 꿀이 꽉 차면 한 네 대, 다섯 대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아, 시골집에 왔는데 지금 아로니아도 뭐 엄청 크게 지금 어, 열렸죠. 아로니아도 엄청 크게 지금 뭐 자두도, 자두도 지금 빨갛게 지금 어, 다 했는데 약을 안 하니까 어, 곰팡이 생기고. 시골에서는 이런 거 따먹지도 않아요. <laughs> 와이프가 지금 하나 지금 따먹고 있습니다.
어, 지금 요거는 슈퍼 체리라고 하는 긴데 지금 몇 개 달렸는데 지금 저, 아, 익고 있어요. 무슨 진짜 어, 어지간한 자두만 하죠. 어, 자두 자두가 지금 이렇게 달려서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아예 손도 안 대고 그냥 그렇습니다. 어, 일전에
먹을 사람이 없었네. 먹을 수 없어.
일전에 이제 시골에 벌 들어온 거, 어, 받아가지고 놓은 게 지금 여기 이게 또 마당에 한쪽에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, 여기도 지금 벌이 한 통이 있고, 어, 이쪽에는 어, 벌이 있는데, 어, 지금 역사를 지금 잘 안 하네요. 날씨 때문에. 그러니까 지금 그 안에서만 어, 벌들이 좀 놀고 있습니다. 옆에 마가목 열매, 마가목 열매가 뭐 흐드러지게 달렸습니다. 가시오가피 올해 감이 몇 개 달렸어요. 마가목 열매 이렇게 뭐 시골집 풍경이 이래요. 아, 오늘은 영상 아, 이걸로 어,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어, 시골에서 어, 잠깐 형님 옆에 예, 카페요, 카페 마을 오시면은 꼭 한 번씩 어, 들리셔가지고 차 한잔 시원하게 하시고 어, 마을 구경하시고 가시면 됩니다. 아, 이게 옛날에 저희들이 어렸을 때 이 뿔처럼 이렇게 생긴 걸 이걸 잡고선 돌멩이를 발에다가 주면은 돌멩이를 매달아서 많이 가지고 놀고 했었는데, 야, 오늘 이거 또 보니까 새롭네요. 아, 무슨 뭐 버팔로 물수처럼 어, 뿔이 그냥 쫙 뻗어가지고, 아, 이게 어떻게 보면 자연 공부죠. 어, 지금 우연찮게 어, 여기서 어, 복분자 복분자가 뭐 엄청나요. 형님이 심은 지 한 몇 년 됐는데 작년에도 몇 바가지 따서 줘가지고 큰형이 가져가서 효소해서 먹는다고 뺏어갔어요. 그래서 저는 얻어, 얻어서 큰형님한테 뺏겼어요. 여름에는 지금 오시면 카페 오셔서 이렇게 차 한잔 하시고 뭐 한두 개씩 따먹으면 뭐 형님이 뭐라고 안 하실 거예요. 어, 카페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, 한번 구경하고 구경 삼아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. 아주 좋아요. 아, 우연찮게 어, 장수한우선지 돌다리미인지 옛날 생각이 나서 이렇게 찍다가 어, 갑자기 또 카페에 복분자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